오늘은 듣고 행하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7년 전, 8년 전에 중등부 교육목사로 사역했을 때 추수감사주일이 지난 한 주 뒤에 중등부 친구들에게 이렇게 숙제를 내줬습니다. 감사의 내용을 적어서 가지고 와라 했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적었습니다. 대략 6, 7년 전이니까 여러분들 감안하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 그 당시에 중학교 1학년 친구들이 이렇게 적었습니다. 먹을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먹을 것으로 아이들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십니까? 죄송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떡볶이 500원어치 사준다 그러면 제가 너무 좋아했고, 그런데 이제는 아이들이 좋은 햄버거를 사준다고 해도 그게 되게 시시하게 느껴지는, 어떻게 벌써 그런 시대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이들이 먹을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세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헌금을 낼 수 있는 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중학교 1학년인데 이렇게 썼어요. 엄마가 줄 텐데, 그죠? 그 다음에 예배 시간에 찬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고, 참 인상적인 글이 하나 있었어요. 보조 배터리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laughs> 예배 시간에도 보조 배터리에 충전을 꽂아놓고 스마트폰을 열심히 하나 보죠, 아이들이. 중학교 2학년입니다. 조금 달라지죠, 내용이. 멘탈이 강해진 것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중학교 2학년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최강 멘탈입니다. 그죠? 부모도 어찌할 수 없는 최강 멘탈 중2. 그리고 또 이렇게 썼네요. 교회 수련회에 참석할 수 있었던 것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아주 신실한 친구가 이렇게 썼습니다. 유제범 목사님을 통해 은혜를 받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더 은혜가 충만한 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특별히 잘생긴 얼굴로 안구 정화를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많이 비웃으시지만 괜찮았던 그런 친구에게 제가 그 시간에 특별히 더 은혜가 있기를 아마 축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가 또 이렇게 썼어요. 저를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하루하루를 즐겁고 재미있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어요. 감동적이죠. 중학교 3학년 역시 애들이 이제 사회생활을 조금 하기 시작합니다. 유제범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발걸음을 교회로 이끌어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그 당시에 좀 유명한 남자 아이돌 그룹을 좋아하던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팀이 엑소라는 팀인데 지금의 BTS랑 좀 비교하기는 좀 뭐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인기가 꽤 있었던 팀입니다. 그 팀을 너무 좋아한 친구가 이렇게 썼어요. 엑소 콘서트를 간 것에 감사합니다. 멜론 뮤직 어워드에 엑소 6관왕 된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막 감사 내용을 써랬더니 왜 엑소에 대한 것들을 막 썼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가 저를 보냈어요. 유제범 목사님을 만나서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저는 행복합니다가 아니라 행복했었습니다. 이러면서 저를 보냈고, 수학을 열심히 가르쳐주신 학원 선생님께 감사해요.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뭐가 느껴지십니까? 이 아이들이 각자 자기의 감사의 내용을 말하고 있죠. 예. 그런데 누군가가 그것을 잘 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말하고 있는 것, 누군가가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칭찬하는 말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아, 싫어하세요? 칭찬하면 화가 막 나세요? 예. 칭찬의 말을 싫어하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찬양을 하거나 이렇게 말씀을 증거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옆에 있는 사람을 좀 칭찬해야 됩니다. 기분이 좋아질 수 있도록. 자, 특별히 부부간에는 눈을 너무 오래 맞추면 기분이 나빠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알아서 조절하시고 옆에 분들을 바라보시고 여러분들이 느끼는 대로 칭찬의 말 세 마디 이상 시작! 뭐라 그러는지 잘 안 들리는데 웅얼웅얼 거리는 것 같은데. 예. <laughs> 난 정말 칭찬할 게 하나도 없다는 분 계십니까? 네. 우리가 칭찬하는 말을 들으면 사람이 참 기분이 좋아진다는 것이죠. 아까 제가 읽었던 말 중에 인상적인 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잘생긴 얼굴로 안구정화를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새롭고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요 반대되는 말이 뭐예요? 요즘도 이런 말을 쓰는지 모르겠지만 안 본 눈 삽니다. 이거 무슨 뜻인지 아세요? 아이들이 안 본 눈 삽니다 이런 말 써요. 안 본 눈을 산다. 그러니까 내가 보지 말아야 될 걸 봐서 <laughs> 안 본 눈을 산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잘못 봤다 그런 표현을 아이들이 안 본 눈 삽니다 이런 얘기를 써요. 이런 말들, 여러 가지 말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한 말을 이해하지 못하시면 이 어린 자녀들이나 다음 세대 아이들과 소통이 조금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공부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어떤 고백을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주님 앞에 섰을 때 이렇게 고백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몇 가지 적어봤어요. 인생을 잘 견딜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이 네 가지 정도를 제가 예수님 앞에 설 때 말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그 외에도 우리들도 주님 앞에 가는 날 주님 앞에 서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게 되겠죠. 그때 우리가 뭐 이 땅의 시간으로 며칠, 몇 년 동안의 말을 다 쏟아낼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을 보니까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야고보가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보낸 서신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12지파를 오늘날로 조금 그래도 좀 더 풀어서 생각해 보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삶 속에 빠져 있는 자들에게, 낮은 곳에 있거나 높은 곳에 있거나 시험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견뎌내고 이겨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19절을 보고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영어 성경을 살펴보면 My dear brothers, take note of this. 괜찮나요? 라는 말로 나옵니다. 나의 친애하는 형제들아, 이 말을 적어라 라는 뜻이죠. 다시 말해서 이 말을 받아 적어야 할 정도로 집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무엇이요? 무엇이 중요하다고 19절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19절에서 무엇이 중요하다고요? 듣는 것을 잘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고 빨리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듣고 말하기는 뭐하라고요? 더디하라. 믿고 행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반드시 고쳐야 될 우리의 삶의 행동이 바로 이것입니다. 듣고 더디 말하는 것. 듣고 더 생각하는 것. 쉽지 않죠? 누군가가 나를 공격하면 내가 0.5초 안에 맞받아쳐야 시원하죠. 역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예, 제 말에 동의하지 않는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누군가 나를 욕하면, 누군가 나에게 공격을 하면 0.5초 이내 반응에 우리들은 약간 마음의 시원함을 느낍니다. 그렇죠? 예, 아니면 정말 다행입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만큼 성숙했다는 뜻이겠죠. 그와 같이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빨리 듣고 더디 말하라는 것은 서로 비방함이나 상대방을 저주하는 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들었는데 더 저주해야 되고, 내가 들었는데 더 비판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소문이 가장 빨리 퍼지는 곳이 어딥니까? 각각 대답을 하고 계시겠죠? 생각해 봤어요. 어디서 소문이 가장 빨리 퍼질까? 근데 가끔 요즘 제가 보는, 가끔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보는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우리들의 뭐라고 나오는 드라마가 있어요. 예. 거기 보니까 시장 얘기들이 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시장에서 장사를 하는 분들은 소문이 엄청 빠르더라고요. 누군가에 대해서 소문이 한번 나면 그 사람은 이미 그 시장에서 매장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소문이 가장 빠른 곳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사실 교회도 거기에서 예외가 아닙니다. 그죠? 누군가에 대해서 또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가 나왔을 때 소문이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과 소문은 달라요. 그죠? 다를 때가 많은데 소문이 너무 빨리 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문이 좀 났으면 좋겠는데 김주원 목사가 너무 잘생겼으니까 유제범 목사도 그만 만만치 않다 이런 소문이 났으면 좋겠는데 이게 안 나는 거죠. 사람들이 진실을 아니까. <laughs> 그런데 그와 같이 누군가가 뭐 잘생겼다, 누군가 잘됐다, 누군가가 예쁘다 이런 소문이 뭐 엄청 빠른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가 잘못됐거나 그 사람이 뭘 잘못했다는, 잘못하지도 않은데 잘못한 것 같다라고 시작한 일이 어떻게 돼요? 결국 저쪽에 가면 이미 잘못했어. 이미 거의 막 매장당할 분위기로 그만큼 소문이 빠른 곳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이 야고보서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누군가에게 삶 속에 적용할 때도 누군가의 말을 듣고 내 입으로 내뱉는 그 말을 더디하라는 것은 많이 생각하고 더 생각해 보라는 뜻이죠. 진실이 아닌 것을 우리가 자꾸 날라서 퍼나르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네. 듣고 더디하라. 소문이 잘못 나면 그것을 바로 잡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열왕기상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여러분 좀 오늘 굉장히 새롭게 다가온 말씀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무엇을 구하느냐고 질문할 때 우리가 흔히 지혜를 구했다라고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들었기 때문에 알고 계시죠? 솔로몬 하나님께서 너에게 무엇을 줄까 했을 때 지혜를 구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열왕기상 3장 9절입니다. 한번 띄워주시면요. 거기 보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그런데 솔로몬이 뭐라고 가장 먼저 이야기하냐면 듣는 마음을 종에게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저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듣는 마음이 굉장히 저한테 크게 다가왔어요. 듣는 마음이 뭘까? 그래서 제가 영어를 잘 못하지만 영어 성경으로 보면 가끔 우리가 이렇게 더 올 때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죠? 예. 그래서 찾아봤어요. 여러분 다 아는 단어, 너무 쉬운 단어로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Understanding heart. 그러니까 이해하는 마음이래요. 예. 근데 여러분 보세요. 듣는 마음이 이해하는 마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요. 그냥 흘려들으면 어떻게 돼요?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제 성격이 약간 좀 이렇게 밝고 쾌활하지만 약간 이렇게 이런 성격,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그런 성격이 있어. 저희 아내가 가끔 내가 뭐라고 얘기했어? 이렇게 자꾸 물어봐요.
그래서 집중력을 발휘해서 말할 때 들으려고 노력해요. 그리고 딴청하는 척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고 물어볼 때 그 얘기를 정확하게 해주려고 노력합니다. 예, 근데 여러분 뭐라고요? 듣는 마음은 뭐라고요? 이 정도가 아니라 이 사람이 나에게 무슨 말을 할 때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듣는 거예요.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면서 이 듣는 마음을 먼저 얘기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오늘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 듣는 마음이 이게 너무나도 우리 삶에 중요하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을 집중하여 듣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집중해서 하는 편이잖아요. 뭐 아닐 수도 있죠. 누군가의 말을 잘 들어주시는 분들도 물론 계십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우리 신앙인들도 뭔가 듣기보다는 말하기를 자꾸 우리는 좋아한다는 거죠. 무언가 끊임없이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심리치료사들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냥 상담자가 이렇게 내담자가 와서 자기 얘기를 하게끔 만들고 가만히 들어주면, 집중해서 들어주고 때마다 반응을 하면 이 사람이 혼자 얘기를 하고 혼자 해결책을 찾아서 그 문을 나간답니다. 그러니까 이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서 듣고 때마다 대답만 해줘도 해결 방법을 찾아내는 것처럼, 그것이 실제 심리치료사들도 그런 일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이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말씀 볼 때 야고보서 1장 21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온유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온유한 마음을 구하면서 말씀을 듣고 계시죠? 잘하나 못하나 노려보고 계신 거 아니죠? 네. 온유한 마음으로 듣고 내 마음에 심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잘 듣는 것이 중요하고 그 듣고 내 마음속에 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22절에 이렇게 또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그런데 22절에 가니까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듣고 행하는 믿음, 이 듣고 행하는 믿음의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뭐예요? 집중해서 잘 듣는 것. 듣고 마음에 심고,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심고 믿음으로 행하고, 또 마지막 뭐예요? 행하고 열매로 맺어라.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다시요. 듣고 마음에 심고, 심고 믿음으로 행하고, 행하고 열매를 맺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듣고 믿음으로 행하는 것에 대한 결과이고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 열매 맺는 것을 여러분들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교회 학교 교사로 수고하고 봉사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러한 열매가 맺히는 것을 직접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 아이들 아까 첫 번째 이야기했던 이 아이들이 6, 7년 전, 8년 전에 가르쳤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 대부분 대학생들이 됐어요. 대학교 뭐 2학년, 뭐 3학년 이쯤 된 것 같아요. 처음 만났던 아이들은 1, 2, 3학년 정도 된 아이들을 가끔 이렇게 수원교회에 갈 일이 있어서 아내 때문에 가서 만나면 너무 반갑고 너무 기뻐요. 그런데 다는 아닌데 그 중에 그 아이들이 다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그 아이를 보니까 제 마음이 너무 감사하고 기쁘더라고요. 그것이 제가 그 아이들을 가르쳤을 때 기대했던 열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어떤 열매를 보고 지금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떤 열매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근데 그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서 보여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 듣고 심고 심고 행하고 행하고 열매를 맺을 때까지 뭐 하지 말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지난번에 혹시 나눴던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순하고 착하게 자란 아주 바른 생활의 아이였습니다. 근데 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자꾸 웃는 것 같아요. 저도 웃게 되네요. 제 얘기를 하면서도 이상한데. 네, 초등학교를 지나서 중학교에 입학하니까 학교에서 아이들이 이제 일상적인 남자 중학교를 들어가니까 일상적인 인사가 욕이더라고요. 그냥 욕으로 인사를 시작해요. 야이 땡땡땡아, 이게 친구 이름을 부르기 전에 하는 거예요. 야이 땡땡땡 누구누구야 이렇게. 예. 만약에 김범일 목사님이 저랑 같은 때 학교를 다녔는데 제가 만약에 지금 예를 들자면 야이 땡땡땡 범일아 이렇게 제가 인사하는 거예요. 그 앞에는 욕이죠. 그러면 이제 저쪽에서도 그만한 욕이 돌아옵니다. <laughs> 이렇게. 근데 이것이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 인사처럼 흐르는 거예요. 그냥 욕이 그들의 대화 가운데 하나가 됐죠. 그래서 일주일 내내 학교에서 욕하면서 지내다가 교회를 딱 가면 제가 마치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마치 그러지 않은 사람처럼, 그런 아이가 아닌 것처럼 굉장히 좋은 말과 축복의 말들을 교회에서 계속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찬양팀에서 <laughs> 찬양을 열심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주일의 삶 속에서는 전혀 다른 말을 쓰고 생활을 하는 것 같은데 교회에만 오면 내가 거룩해져야 된다는 부담감과 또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나의 어쩌면 이중적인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저에게 비유하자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비유하자면 제가 이것을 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 제 마음에 심지 못한 것 같아요. 물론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졌지만 내가 그 믿음으로 내 언어를 바꿔야겠다, 뭔가 내 삶의 패턴을 바꿔야겠다라고 제가 그 당시에 결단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잘 어떤 목사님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느 집회에 이렇게 교회에서 하는 집회에 참석했다가 그 목사님이 했던 그 말씀 하나가 딱 뇌리를 스쳤어요. 그게 성경의 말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저 이렇게 들었거든요. 언어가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언어가 바뀌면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말이 뇌리에 탁 박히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그대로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욕하면서 인사하고 막 그렇게 살았을까요? 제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결단을 했어요. 아, 이건 내가 행해야지만 내 삶 속에서 일어날 일이구나. 정말 언어가 바뀌었을 때 내 삶이 바뀌는 걸 내가 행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는 믿음으로 그때부터 욕을 끊기 시작했습니다. 완벽하게 끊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일단 학교에서 안녕 인사했는데 뭔가 자꾸 빠진 듯한 느낌이 들고 저쪽에서는 그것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욕이 날라오고, 그러니까 제가 자꾸 마음속에서 받아치고 싶고, 그런데 그것을 계속해서 아니야, 나는 바뀔 수 있어, 바뀔 수 있어 라는 믿음으로 그 시간들을 잘 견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언어를 바꾸기 시작하면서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부모님한테 막 반말을 했어요. 엄마, 뭐 요즘 아이들 다 거의 비슷하지만, 그런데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그때부터 부모님에게 존댓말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되게 어색해 하셨겠죠, 부모님도. 그렇지만 바꿔가기 시작했어요. 바꿔갔습니다. 그랬더니 목사가 됐습니다. <laughs> 아, 이게 박수 받을 일인가요? 여러분들이 저의 삶을 그렇게 잘 아시나요? 깜짝 놀라 박수를 치시니까 깜짝 놀랐네요. 축복이라 생각하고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요, 살아가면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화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정말 한번 욕을 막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특히 언제? 운전할 때. 그럼 여러분 운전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갑자기 끼어드는 차, 말도 안 되게 내 앞에서 막 나를 방해하는 차, 응? 그리고 막 빵빵거렸는데 막 갑자기 와서 막 창문 열고 욕하는 사람들 향해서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제가 그래서 방법을 찾았습니다. 제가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예수 믿고 천국 가실 분! 이렇게 인사하는 거죠. 그리고 <laughs> 아이고, 축복 받으실 분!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예. 물론 들리게 말할 때도 있지만 들리지 않게 그냥 앞에 껴들면 아이고, 축복받을 분이시네 이렇게 인사하는 거죠. 그리고 험하게 운전하는 분들을 향해서 이렇게 또 속으로 인사합니다. 말할 때도 있고 주님 만나려고 애쓰시는 분이시네 이렇게 인사해요. 그리고 천국 가려고 애쓰시는 분이네 이렇게 인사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에 있어서 가장 이 말을 바꾼다는 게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또 저 역시도 그렇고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어려운 숙제 아닌 숙제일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남편에게 어떤 말일까요? 최근에 나는 우리 아들, 딸 또는 우리 남편, 아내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봤다라는 분, 수줍게 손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저만 보이게 이렇게 손 들어보세요. 제가 볼게요. 들어봤다. 주여, 오늘 집에 가서 하세요. 생각보다 저는 보기보다 저는 자주 말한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laughs> 여러분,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말하냐는 것, 그죠? 잘 듣고 더디 말하되 내가 잘 생각하고 이왕이면 축복의 말을, 이왕이면 감사의 말을, 이왕이면 사랑의 말을 여러분들이 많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믿음이란 것은 듣고 마음에 새기고 그대로 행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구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내가 듣고 구하는 것과 전혀 다른 행동을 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세 가지를 이야기했죠. 듣고 마음에 심고, 심고 믿음으로 행하고, 행하고 열매를 맺으라. 우리는 당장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무언가 포기하는 습관이 참 많습니다. 그죠? 뭔가를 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으면 포기하는 것. 아, 이건 아닌가 봐 라고 포기하는 것. 좀 더 끈기가 있는 분들은 더 기다리고 더 도전하겠죠. 그런데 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라 그러면 우리는 쉽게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먼저 포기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좋아지면 제일 먼저 내려놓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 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이것이 지금 제가 물어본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동일한 것이라면 여러분, 우린 그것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을 때 먼저 내려놓는 것이 기도고 찬양이고 예배고 말씀이고, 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 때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동일한 것이라면 그것이 우리 안에 큰 문제라는 것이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내가 잘 되면 그 잘 되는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더 즐겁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우리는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잘 되고 평안하면 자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삶에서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안 되고 어려우면 하나님 앞에 자꾸 더 기도하는 것처럼, 더 열심히 구하는 것처럼, 마치 내 삶을 정말 다 드릴 수 있는 것처럼 또 그렇게 우리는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삶을 잘 아시면서도 우리를 계속 돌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것이 같은 대답이 되지 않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잘 될 때 더 하나님을 깊이 만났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안 될 때 더 간절히 계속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믿고 행하고 열매를 맺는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말로 믿음을 줄 수 있는 시대가 어쩌면 이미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말하는 것들을 사람들이 잘 믿지 않습니다. 워낙 사기가 많아지고 보이스피싱들이 많아지고 이단들이 더 왕성하게 활동하면서 참 말로만 믿기가 어려운 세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행동으로 보여주면 짧은 행동, 잠깐에 보여지는 행동으로도 믿음을 주기가 참 어려운 시대가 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래 참아주시고 무한한 사랑으로 덮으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믿음의 행동으로, 믿음의 삶으로 이것을 증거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우리를 볼 때 결국 다른 것이 없다면 지금부터 무엇이 다른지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읽고 계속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6절, 27절을 읽습니다. 자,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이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여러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나 정도면 인정받는 사람이지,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생각, 적어도 신앙생활은 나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혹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잘 들어줘야 될 대상이 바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가장 좋은 위로는 울고 있는 자를 향해서 내가 아는 모든 것을 쏟아내는 말이 아니라 울고 있는 자를 향해서 같이 울어주는 겁니다. 그것보다 더 큰 위로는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어렵잖아요. 누구를 만날 때마다 마음이 힘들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담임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요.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말을 잘 들으라는 거예요. 그런 자들을 먼저 도우라는 거예요. 가장 연약한 자들에게 귀를 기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잘 듣고 또 마음에 새기고 또 믿음으로 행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